4번 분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<clears throat> 大家好，我是第4号，郝俊恒的男人。 괜찮아요? 많이 놀라셨죠, 아까? 저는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일단 여기 좀 떨리지만 용기 내서 좀 나왔고요. 이런 제 마음을 마음껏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야, 0표에서 지금 7표까지 올라갔어요.
대단합니다.
연상 위로 몇 살까지 가능하신가요?
연상은
어려우시면 중국말로 하셔도.
<laughs> 저는 제 동갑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아, 연상은 안 되네요.
연상 안 돼요?
네. 네.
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방금 꺼버렸어.
나 끌까?
아, 끄지 마.
슬쩍 끄려고. 아니, 슬쩍 끄려고. 너무 실수했다고 느낀 게 딸 같은 며느리가 필요하다 했고, 본인도 이제 아들 같은 이제 사이가 되고 싶다 했고, 난 그 점이 마음에 들었고, 이분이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이제 막 그 홍콩 노래를 막 부르는 거 보고 계속 유지를 하고 쭉 갔던 건데, 나 이분이 이렇게 잘생긴 줄 모르는 거예요. 저는 잘생기신 분은 좀 힘들어요.
4번 one pick 스타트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무래도 첫인상 투표 때 제가
첫눈에 반하는 시간 30초입니다.
웃고 계신 거를 좀 포착을 해서 더 좋게 보였던 것 같아요. 제 one pick은
감사합니다.
그 30초 동안 웃는 모습이 일단 이뻐 보이셨고, 10번 분께서 다른 분에게 픽을 당하시려나? 긴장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랑 이렇게 타이밍에 맞게 픽을 해주셔서 제 one pick은 10번 분입니다.
제 one pick은 10번입니다.
오늘 한 일 중 가장 잘한 일이 아닌가 생각을 <laughs> 했습니다.